민수기 26장. 재앙 후에 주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우러 나갈 수 있는 모든 사람대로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근처 요단 옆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일러 말하기를 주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집트 땅에서 나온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이라. 르우벤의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인들의 족속과 팔루에게서 난 팔루인들의 족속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인들의 족속과 칼미에게서 난 칼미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르우벤인들의 족속들이니 그들 가운데 계수를 받은 자들이 43,730명이더라. 팔루의 아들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유명하였으니 코라의 무리 가운데서 모세와 아론을 거역하여 싸운 자들이라. 그들이 주께 거역하여 싸울 때에 땅이 그 입을 열어서 그 무리와 코라를 삼키자 그 무리가 죽었더라. 그때 불이 250명을 삼켰으니 그들이 표적이 되었더라. 그러나 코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인들의 족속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인들의 족속과 야킨에게서 난 야킨인들의 족속과 세라에게서 난 사르인들의 족속과 샤울에게서 난 샤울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이 시므온인들의 족속들이니 22,200명이었더라. 갓의 자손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스본에게서 난 스본인들의 족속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인들의 족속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인들의 족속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인들의 족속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인들의 족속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인들의 족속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이 갓 자손의 족속들이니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40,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엘과 오난인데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셀라에게서 난 셀라인들의 족속과 파레스에게서 난 파레스인들의 족속과 세라에게서 난 사르인들의 족속이며 파레스의 아들들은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인들의 족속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유다 족속들이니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76,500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톨라에게서 난 톨라인들의 족속과 푸아에게서 난 푸니인들의 족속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인들의 족속과 심론에게서 난 심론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잇사갈 족속들이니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64,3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세렛에게서 난 사르딘들의 족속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인들의 족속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스불론 족속들이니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60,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므낫세와 에프라임이라. 므낫세의 아들들 중 마킬에게서 난 자들은 마킬인들의 족속이요 마킬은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는 길르앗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길르앗의 아들들이니 예에셀에게서 난 예에셀인들의 족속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인들의 족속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인들의 족속과 세켐에게서 난 세켐인들의 족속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인들의 족속과 헤펠에게서 난 헤펠인들의 족속이라. 헤펠의 아들 슬로프핫은 아들들이 없고 딸들뿐이요 슬로프핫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카와 티르사라. 이들은 므낫세 족속이니 그들 가운데 계수받은 자들은 52,700명이었더라. 에프라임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인들의 족속과 베켈에게서 난 바클인들의 족속과 타한에게서 난 타한인들의 족속이며 수델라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에 따른 에프라임의 아들들의 족속이니 32,500명이요 이들은 그들의 족속에 따른 요셉의 아들들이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인들의 족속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인들의 족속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인들의 족속과 수밤에게서 난 수밤인들의 족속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인들의 족속이라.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난 아릇인들의 족속과 나아만에게서 난 나아만인들의 족속이니 이들은 그들의 족속에 따른 베냐민의 아들들이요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45,600명이었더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에 따른 단의 아들들이요 수함에게서 난 수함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에 따른 단의 족속이니라. 그들 가운데 계수받은 자들에 따른 수함인의 모든 족속은 64,400명이었더라. 그들의 족속에 따라 아셀의 자손에게서 난 자들은 임나에게서 난 임나인들의 족속과 예수이에게서 난 예수이인들의 족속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인들의 족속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은 헤벨에게서 난 헤벨인들의 족속과 말키엘에게서 난 말키엘인들의 족속이라. 아셀의 딸 이름은 사라라. 이들은 아셀의 아들들의 족속으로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53,400명이었더라. 납탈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야스엘에게서 난 야스엘인들의 족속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인들의 족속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인들의 족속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인들의 족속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에 따른 납탈리의 족속이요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45,400명이었더라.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받은 자들이니 60만 1,730명이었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들에게 그 이름들의 수를 따라 땅을 유업으로 분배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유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유업을 적게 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에게 계수된 대로 자기 유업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나 그 땅은 제비로 뽑아 분할할 것이니 그들 조상들의 지파들의 이름에 따라 그들이 유업을 받을 것이니라. 제비 뽑음에 따라 다수와 소수 간의 땅의 소유가 분할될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들의 족속에 따라 레위인들의 계수받은 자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인들의 족속과 코핫에게서 난 코핫인들의 족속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인들의 족속이며 이들은 레위인들의 족속들이니 립니인들의 족속과 헤브론인들의 족속과 말리인들의 족속과 무시인들의 족속과 코라인들의 족속이라. 코핫은 암람을 낳았더라. 암람의 아내의 이름은 요케벳이요 레위의 딸이니 그 어미가 이집트에서 레위에게 낳았으며 그녀가 암람에게 아론과 모세와 그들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더라.
아론에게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태어났고 나답과 아비후는 이상한 불을 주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그들 중에서 계수받은 1개월 이상의 모든 남자들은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계수되지 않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그들에게 주는 유업이 없기 때문이더라. 이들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 의하여 계수받은 자들이며 그들이 여리고 근처 요단 옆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계수하였더라. 그러나 이들 가운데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하였을 때 계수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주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푼네의 아들 칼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않았더라.